자네들 왔군. 난 또 자네들이 맨날 그 날개로 섬 사이를 날아다니느라 물속에 잠겨있는 자네들의 친구 고기마루는 진작에 잊은 줄 알았지 뭔가.
에이, 지금 기억했잖아. 참, 전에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잖아. 무슨 일이야?
중요한 일은 아닐세. 저번에 자네들이 내 몸의 조각을 찾아주지 않았나. 뭐랄까, 소원을 이뤄서 그런 건지, 이 바다가 날 말하게 만든 힘을 사라지게 만드는 건지. 요즘 깨어있을 때가 드물고 잠들어 있는 시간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네. 그렇군. 그 무슨 기계 때문에 내가 자네의 파도배가 되고 자네와 말할 수 있게 된 거군.
그럼 기계의 영향이 없어지면 고기마루는 말할 수 없게 되는 거야? 빨리 대책을 세워보자.
<laughs> 됐네, 페이몬. 지금 자네들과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난 이미 만족해. 생각해보니 내가 배로서 자네들과 며칠 동안 통쾌하게 얘기한 것 자체가 꿈 같은 일이군. 아, 근데 아직 부탁하고 싶은 일이 하나 있네만. 전에 내 몸을 찾으면 자네들을 데리고 바람을 쐰다고 하지 않았나? 근데 내 몸이 이미 이렇게 되어서 보물도 대부분 누가 가져갔고 남은 것 중에 좋은 것도 없지. 하지만 이번엔 대해적선의 명예를 걸고 맹세하지. 분명 굉장한 보물이 있을 거라네. 속는 셈 치고 나랑 같이 가지.
<laughs> 고기마루는 곧 말을 못하게 될지도 몰라. <laughs> 그리고... 응? 보물이 있다고? 같이 가자! 그럼 바로 출발하자!
좋아. 그럼 당장 배에 타게.
어, 갑자기 안개가 짙어졌어. 우와, 저기 봐. 바다 위에 등불이 엄청 많이 생겼어.
저건 이나즈마의 등불이라네. 참으로 오랜만에 보는군. 저 등불을 따라서 가지. 낚시등이랑 정말 비슷해. 마치 세이라이의 항구로 돌아온 느낌이라네. 차례대로 늘어선 밤의 어선이 떠오르는군. 해적이라도 매일 모험하는 건 아니라네. 한가할 때는 자에몬 형님이 함께 낚시하러 가지. 자에몬 형님은 가시작살로 물고기를 잡았는데 실패하는 법이 없었지. 지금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군. 그래도 자에몬 형님이라면 어떻게든 세이라이로 돌아가려 할 테지. 그렇지, 그렇지. 자네들에게 알려줄 두 가지 일이 있다네. 첫 번째는 사실 이름은 일찍이 떠올랐다네.
우와, 그럼 고기마루. 아, 아니지. 아, 배시의 진짜 이름은 뭐야?
<laughs> 아사세 신사의 무녀가 코세키 마루라고 지어줬다네. 내 동료들은 코세키 마을 출신이 많으니까 무녀는 내가 동료들을 고향으로 데려가길 바랐지.
우와, 코세키마루. 아, 난 고기마루가 더 좋지만 코세키마루도 좋은 이름이야.
다만 내가 그 기대를 저버렸군. 내가 더 튼튼했으면 함께 뇌폭을 뚫고 무사히 코세키 마을로 돌아갔을지도 모르지.
우와, 왜 갑자기 번개 치는 거야? 조심해!
이 뇌폭은 그날과 똑같군. 이나즈마의 등불도 그렇고. 설마 다 나 때문에 생긴 건가? 이러면 배에 있는 자네들까지.
가자! 돌진하자! 코세키마루! 내 폭을 뚫고 가자! 코세키마루!
그래, 나는 대단한 대해적, 아코토메키 일당 소속 대해적선 코세키마루다. 세이라이의 나무가 내 뼈대가 되고 아사세의 무녀가 이름을 주었으니 바다를 수십 번을 오가며 한 명의 동료도 버리지 않았네. 강적 앞에서도 두려워하거나 후회한 적이 없지. 이깟 뇌폭 정도야. 내가 쉽게 뚫어주겠어.
우와, 아슬아슬했어. 방금은 진짜로 침몰하는 줄 알았다니까. <laughs> 코세키마루, 대단해.
<laughs> 말하는 배도 배일 뿐이지. 뇌폭을 뚫은 건 여행자의 뛰어난 조종 실력이 한몫했지. 하, 방금 그 뇌폭은 내 영향인 듯해. 이제 보니 이 바다의 환경은 그다지 안전하지 않아. 그래도 잘 됐군. 여행자, 페이몬, 보물이 바로 위에 있다네.
여긴 우리가 처음 보물을 찾으러 온 곳이잖아. 이 위에는 코세키마루 네 반쪽짜리 배밖에 없어.
이 위에 분명 보물이 있을 거라네. 이건 뭐라고 했지? 아, 이건 대해적선의 직감이라네.
<laughs> 그러면 참, 코세키마루! 네가 우리에게 알려줄 두 가지 일이 있다고 했잖아. 아, 하나는 네 이름을 생각해낸 거고, 다른 하나는 뭐야?
<laughs> 난 자네가 잊은 줄 알았네. 남은 하나는 두 사람이 돌아오면 알려주지.
<laughs> 코세키마루가 말한 보물, 아마 코세키마루의 반쪽짜리 배 근처에 있겠지? 위에 가서 찾아보자.
이대로 하지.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자유롭게.
우와, <laughs> 진짜 보물이 있어! <laughs> 이상하다. 전에 왔을 때는 왜 못 찾았지? 어서 코세키마루에게 돌아가서 우리가 찾은 보물을 보여주자.
풍향을 따라.
히히, 코세키마루! 코세키마루! 보물을 찾았어! 이것 봐! 해적선 네 직감이 드디어 한 건 했어. 어, 맞다! 네가 얘기한 두 번째 일은 대체 뭐야? 어, 고세키마루! 우리가 돌아오면 알려준다고 했잖아. <laughs> 고세키마루는 거짓말쟁이야.
흩날리는 비바람 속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네. 이 검은 나와 고향 사이의 유일한 연결고리야.